자율주행시대에서의 준법 운행과 경찰청의 역할에 대한 토론이 진행되며 자율차의 준법 운행이 시민의 안전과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함께 제기됐습니다. 자율차는 당연하게 준법 운행을 하는 로직으로 개발되나 완전 자율주행차의 사회적 수용성 문제와 더불어 준법 운행 시 발생하는 탑승자들의 만족도 문제는 고려해야 한다는 전문가의 의견이 제시됐는데요. 김정화 경기대 교수는 준법 운행 시에도 사고는 발생할 수 있다며 보행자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멈추어 있는 자율차의 상태와 정보를 보행자에게 알려줄 수 있는 시스템과 표준을 개발해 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김시호 연세대 교수는 준법이라는 것을 판단할 때 인간은 수학적, 물리적 영역의 기준이 아닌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며 법과 제도를 이제 기계적인 입장에서 생각해 보아야 할 시기가 되었다고 강조했고요. 이어 딜레마 존에서의 자율차의 보수적인 시스템은 교통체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면서 보수적인 시스템에 대한 어느 정도의 완화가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 완화할 것인지도 고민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새로운 기술의 상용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사람 중심의 도로교통법을 에이아이의 상황에 맞게 재해석하고 새로운 기술의 도입에 따라 변화하는 환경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